그리고 유럽사 중에서는 뭐 바클레이즈, 뭐 크레딧 스위스, 뭐 도이체뱅크 이런 큰 회사들이 어떻게 시장에 대응을 하냐 하면 보통 런던, 뉴욕, 싱가포르 또는 홍콩.
네.
싱가포르에 아시아 headquarter가 있는 데가 있고 홍콩에 아시아 headquarter가 있는 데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 바클레이즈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에 있어가지고 전 세계 시장이 24시간 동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어느 나라는 열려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죠? 지구 그러니까 해가 뜨면은, 한국에 해가 뜨면은 미국에는 이제 해가 지고, 또 한국에 이제 거의 저녁 다다를 때 되면은 런던이 해가 뜨고, 런던이 좀 이제 오후가 되면은 뉴욕에 해가 뜨고, 이래서 이거를 그 sunrise 모델이라 그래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해가 뜨는 모델을 따라서 그 지역에서 이게 해가 이렇게 쭉 떠서 지잖아요.
어. 네. 네.
그러면 해당 지역에서 main trading coverage를 진행하거든요. 그거를 sunrise 모델이라 그러는데 이런 대형 큰 IB들이나 초대형 헤지 펀드들은 그 모델을 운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시아 시장이 되면은 싱가포르에서 전체 시장을 다 커버하고 전체 시장을 다 트레이딩하고, 싱가포르 시간 3시, 한국 시간으로 오후 4시 정도, 그때 되면은 런던이 출근을 하거든요.
네.
런던 오전 7시.
그럼 이제 거기를 또 팔로우 하는 건가요?
네, 이제 런던이 메인이 되고 이제 싱가포르가 global electronic order book이라 그래서 전세 저희 고객들이 저희랑 매매하는 거, 그리고 뭐 저희 뭐 직접 매매 이런 거를 전부 다 런던으로 넘기는 거예요.
어. 네.
그리고 런던에서 런던이 이제 한 점심 정도 되면은 뉴욕에 출근을 하거든요.
아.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뉴욕 오면은 뉴욕한테 또 넘기고, 그리고 뉴욕 집에 갈 때 아시아가 출근하면 또 아시아가 넘기고, 이게 24시간 돌아가는 거예요.
뭔가 릴레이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릴레이가 계속되면서 시장에 무슨 일이 있었다 이 얘기를 해주고, 뭐 이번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다.
어.
그리고 만약에 뭐 CPI 같은 거 발표 있다, 이날 주문이 굉장히 많을 수가 있고 바쁠 수가 있다.
네.
그러면 그런 거 다 공유하면서 이거를 24시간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런 애들하고, 자, 이런 사람들도 주식시장에 참여하고 있고요.
와. 손실이 나는데. <laughs> 네네.
네, 참여하고 있고, 우리가 항상 gamble을 하든지 도박을 하든지 아니면 주식을 하든지 뭘 하든지 간에 누가 호구인지 모르면 자기가 호구라는 말이 있잖아요.
<laughs>
이렇게 하는 외국계 IB, 그리고 이들과 같이 거래하는 헤지펀드가 호구겠습니까?
네.
아니면은 내가 호구겠습니까? 이러한 모델을 통해서, 이러한 이 sunrise 모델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을 대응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빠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정보도 많고 빠르고 적기 대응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직접 자기네들도 적기 대응을 하는 게 그 글로벌 IB고요.
어. 음. 아, 네.
저희들 보면은 요즘 같은 때는 월요일 날은 새벽 5시에 출근을 합니다. 저 1번으로 출근하는 사람들이.
음.
왜냐하면 아시아에서 보통은 호주 시장, 그 다음으로 가장 먼저 여는 데가 호주 시장이고, 그 다음 일본 시장 열고, 한국 시장 열고, 대만 시장, 홍콩 시장, 말레이 시장, 싱가포르 시장, 그리고 태국 시장까지, 그리고 일부 큰 IB들은 베트남 시장까지도 심지어 커버를 하거든요.
네네. 대만? 네. 음. 음. 어, 네.
거기서 나온 모든 정보를 그 로컬이라 그래서 그 나라 브로커들한테 다 정보를 받아가지고 8개, 9개 시장을 커버하려면 가장 먼저 시간이 빠른 데가 있잖아요.
네.
호주가 한국보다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이렇게 좀 빠르거든요.
음.
그럼 그 시장에 5시에 출근하면 호주는 이미 8시인 거예요.
네.
거기는 8시 반 요때부터 막 그 장이 열리거든요.
음.
그럼 그거를 대응해야 되니까 새벽 5시에 막 출근하는 거예요. <laughs> 월요일 날.
와.
그러면서 이 아시아 시장을 전부 다 커버하고 이렇게 IB들이 일을 합니다.
와, IB들이 사실 어떤 일 하는지 좀 궁금하기도 했어요. 저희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IB를 접할 일은 뭐 이런 뭔가 종목에 대한 투자 의견, 뭐 <laughs> 목표 주가 얘기하는 리포트를 내는 거, 아니면 뭔가 시장 전반적으로 좀 시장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고 이런 걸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네. 음.
자료를 통해서 주로 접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일찍 출근하셔서 아시아면 전체 그 아시아권을 다 팔로우를 한다는 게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까 그 sunrise 모델이 진짜 대단하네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니까 뭔가 좀 내 수익을 지키는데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럼요.
네.
그래서 이 IB들하고 거래를 할 수 있는 헤지펀드나 아니면 그 기관 투자자들이 그렇게 뭐 많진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아무나 다 받진 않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이게 또 어느 정도 그 자산 규모도 있어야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받아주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자금도 투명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깐깐하게 따져서 네, 계좌를 열어줍니다.
그렇네요. 네.
<laughs> 네.
어. 그러면 우리가 헤지펀드를 보면서 아, 마냥 부럽다 이렇게 생각할 순 없잖아요.
네. 네, 네.
뭔가를 우리도 따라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좋을 텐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그러면 헤지펀드들의 이러한 투자 방식은 개인들이 좀 한번 접목해 볼 만하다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아, 그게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네,
아, 너무 어려운. 네. 우리는 개인이니까 그만큼의 자산이 있지도 않고 투명할 수는 있겠죠.
네, 네, 네,
하지만 그만큼의 엄청난 자산이 있지도 않고 sunrise 모델 같은 걸 할 수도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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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인이 직접 새벽부터 잠 한숨도 안 자고 호주부터 이렇게 다 뭐 베트남까지 갈 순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 그들이 하는 거를 따라하는 거는 굉장히 힘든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만약에 종목이라는 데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한국 종목을 투자하는 데만 해도 여러 나라 국가들의 다른 종목들을 다 보고 투자를 결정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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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는 정말 그 우리가 배워야 될 만한 자세고, 예를 들어서 지금 삼성전자를 살까요? 팔까요? 지금 삼성전자 들어갈까요? 하이닉스 들어갈까요? 그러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국내 증권사들, 국내 애널리스트들의 그 2023년 earnings forecast라 그러죠.
전망이요?
예, 전망만 보지 말고 마이크론 그리고 그 주변 장비사들까지 해외까지 전부 다 이렇게 꼼꼼하게 따져보고 완벽하게 좀 알고 들어가더라고요.
네. 네. 어.
보면 하나의 종목을 그 나라의 관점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넓은 관점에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얘가 괜찮은 애인가?
아. 음.
꼭 괜찮지는 만약에 않더라도 그러면 약간은 투자를 할 만한가?
네.
사실 저는 위메이드에 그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한 거 보고 저는 좀 깜짝 놀랐거든요.
음.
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정도로 정말 열정적이구나.
네네. 네.
물론 IP를 인수한다 뭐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시면 그러니까 그건 발생하고 나서 생각해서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laughs> 네네.
그런데 약간의 그 분산 투자 개념으로 그렇게 마이크로소프트가 저는 그냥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거를 굉장히 좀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그 생태계 같은 거를 좀 파악을 하시고, 요즘에 자료가 정말 너무 많고요.
네.
가장 좋은 거는 사실 조금 읽기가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냥 다트 가서 사업 보고서 보시면은 너무나 잘 돼 있어요.
네.
예전보다 한 2010년, 2000년대보다 그 사업보고서 증권사를 통해서 이제 제출하기도 하고 IPO 할 때는 이제 상장할 때는 그 기업들이 신고해서 그 금융감독원에 올라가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올라가는 자료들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해외 경쟁사도 이렇게 정말 잘 비교를 해서 예를 들어서 방산주 가는데 해외 방산주도 가나?
네.
나토 소속 국가들이 방산 예산을 늘린다는데 그러면 한국 거 사용할 만한가?
네.
그럼 그 나라 국가들 방산주 올라가나?
그렇죠.
거기 다 있어요. 그 나라 방산주는 뭐가 있다 이렇게 막 다 써놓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체크를 하고, 그런 체크는 헤지펀드들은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이게 진짜 노력이랑 시간이 정말 많이 필요한 작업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럼요.
네, 그런데 우리가 뭐 하나의 종목을 투자를 하려고 할 때도 역시 주변에 있는 제일 그냥 가까이에 있는 우리가 증시로 봤을 때는 뭐 미국이나 중국 쪽 보면서 동종 업계들의 주가 흐름을 한번 길게 놓고 한번 보면서 비교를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value 평가할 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지금 얘기해 주셨던 다트, 전자공시 시스템 여기 들어가면 거의 뭐 아까 얘기해 주셨듯이 방산주 얘기가 나왔을 때는 뭐 여러 각국에서 방산 쪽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한다 이러면 뭐 미국에서는 록히드 마틴도 있을 거고 노스롭 그루만 이런 종목들 보면서 우리나라 기업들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거 좀 체크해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똑똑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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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한번 저도 열심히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좋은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시간과 싸우지 마라. 이거랑 좀 더 한 종목을 보려고 해도 멀리서 놓고 이렇게 좀 지켜보자.
맞습니다.
주변이랑 같이 한번 체크해보자.
네, 네.
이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거는 엄청 단순한 질문일 수도 있겠는데요. 사실 세계는 둥글고 <laughs> 여러 나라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나라들이 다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하는 거예요? 메일로 주고받나요?
전 세계 금융시장이 거미줄처럼 연결돼 있다고 하잖아요.
네.
전 세계를 해저 광 케이블로 연결을 다 해놨거든요.
네.
특히 네, 전 세계 거래소에 연결되는 이 게이트웨이라 그래야 되겠죠.
거래소를요? 네. 네, 네.
이 우리나라도 예를 들면 부산, 인천 이런 데로 들어가는 광 케이블이 전부 다 있어요.
네.
근데 이 아시아는 좀 특수성이 있는 게 뭐냐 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이랑 캐나다 땅으로 연결돼 있잖아요.
네. 네. 육지로 되어 있죠?
그렇죠.
네.
육지죠. 유럽은 영국 제외하고는 다 땅으로 연결돼 있거든요.
그렇죠.
이 광 케이블 매설이나 이런 게 좀 비교적 수월한데 아시아는 일본 섬, 대만 섬, 거기에 싱가포르 저기 밑에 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다 섬, 이거 다 연결하려면은 전부 다 광케이블 연결해야 되거든요.
비교적 수월하다? 네. 아, <laughs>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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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아까 아시아에서 호주까지 커버한다 그랬잖아요.
네.
호주까지 굉장히 멀어요. 그거를 광케이블로, 이따만한 광케이블로 다 바다에 매설이 돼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해저 케이블이네요. 네.
그 해저 케이블을 통해서 이 모든 거래소에 시세 데이터와 주문 데이터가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근데 태풍이 오면 그게 끊어질 때가 있어요.
어, 어, 그래요?
네네. 태풍이 오면 그게 끊어질 때가 있어서, 그러면 끊어지면 어떻게 하냐?
어떡해요? 네.
이 하나가 끊어져도 저희가 항상 그 영어로는 resilience라 그러는데, 끊어져도 다른 데로 돌아갈 수 있게 해놨어요.
네. 아,
그 싱가포르에서 한국을 매매한다고 하면은 싱가포르, 일본, 도쿄죠.
네.
도쿄를 통해서 부산으로 통해서 쭉 라인이 올라가고 하는데, 만약 그게 끊어졌다.
네.
그게 끊어지는 일이 가끔 있어요.
네.
네, 이게 태풍이 발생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뭐 바다에서, 그 육지에서는 못 느껴도 바다에서 굉장히 큰 뭐 파도가 일으면서 밑에까지 그 케이블을 건드려 갖고 끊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우리는 이제 이 alternate course라 그러거든요. 왜?
대체.
네네, 대체해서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야?
네네. 네.
홍콩 통해서 대만 통해서 막 이렇게도 막 가는 거예요.
음. 아,
어디가 끊어져도 갈 수는 있게.
아.
그래서 근데 만약에 끊어지는 일이 이제 종종 발생해요. 1년에 한두 번은 꼭 발생을 하더라고요.
뭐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거 너무 자연재해 영향이라서 네.
제가 있는 게. 그러니까요. 예, 태풍 막 발생하고 뭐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자연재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러면 끊어지면 이게 돌아가는데, 그러면 주문 응답이 조금 느려지죠.
아.
예를 들어서 싱가포르에서 한국 거래소까지 거래하는데 예를 들어서 150 millisecond이라 그래서 0.15초 정도인데, 뭐 원래는 0.11초, 0.12초가 나와야 되는데 0.15나 아니면 뭐 0.2초가 나온다.
오, 네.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항상 시장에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 친구들은 뭐냐면 이 알고리즘이 예를 들어서 뭐 마이크론과 TSMC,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거를 다 공식에 넣어놔요.
네. 네.
그럼 이 알고리즘이 자동으로 매매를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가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아, 네.
근데 TSMC는 좀 덜 떨어졌다.
네.
얘가 더 떨어져야 될 것 같다. 그러면 TSMC 숏, 삼성전자 롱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거래소가 문 여는 시간은 각각 다르잖아요.
그렇죠.
한국보다 대만이 늦게 엽니다.
네.
그러면 한국 시장이 문 열기 시작하면은 문 열고 대만 시장이 같이 딱 문 열다. 그럼 그때부터 계속 시장에 이 quote를 한다 그래서 주문을 계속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거래 그 조건에 맞으면 TSMC와 그 삼성전자의 달러 환산 주식 가격이 뭐 이 정도일 때 자동으로 거래를 해 나와라 하면은 자동으로 거래를 하는 거예요.
네.
이 친구들은 기계를 끄지 않는 이상 계속 거래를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거를 전 세계 거래소로 다 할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트레이딩 플랫폼이 그러니까 자동으로 돼 있죠.
잘 돼 있네요.
그러니까 AI가 그냥 알아서 매매한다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걸 뭘로 하냐?
음.
이 바다를 통해서 가는 광케이블로 가는데 이게 만약에 끊어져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
아. 네.
그러면 저희가 latency heat map이라 그래서 전 세계 거래소, 싱가포르에서 저희가 이제 모니터링을 전부 하고 있는 거예요.
전 세계 거래소에 그 거래하는데 얼마가 걸리냐, 전 세계 거래소에 주문을 보내고 응답을 받는데 얼마가 걸리는지를 모니터링을 전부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조금이라도 늦거나 좀 이상한 게 있다 하면은 즉시 조치를 취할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이 얼마나 전 세계적으로 그 거래소를 연결하기 위해서 또 여러 곳에서 여러 기관에서 노력을 하고 있는지가 엿보였던 게 이게 태풍이나 지진이나 정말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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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코로나19처럼.
네.
그런 상황에서도 다 돌아서라도 어떻게 가게끔 만들어 놨다는 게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네. 네, 네.
네, 이건 어떻게 보면 좀 색다른 일화, 거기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알 수 있는 일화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